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내가 살아있는 한 목표 또한 살아남으리라.
계속하세요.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우리의 적은 테란이다. 경계해라.
연구가 완료됐어.
시간 정지 준비 완료.
가서 뒤집어주라고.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그림자 파수대 배치 준비 완료.
연구 완료.
혼종을 감지했습니다.
젠장, 혼종이라니.
사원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놈들이 수정탑을 부수고 있어.
거기엔 소환할 수 연구 완료. 수정탑이 필요합니다.
내가 널 필요로 하는 것만.
어둠이 꿈틀댄다.
업그레이드 완료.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잘하셨습니다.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우리에게 무엇을 바라는가? 제법이군. 공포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어둠 속에서 내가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나스페루.
시간 정지 중이다. 적을 쳐라!
업그레이드가 준비됐어. 잘 쓰라고.
사원 주위의 청정석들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한눈 팔지 마. 혼종이 오고 있다.
수정탑이 부족합니다.
수정, 그게 뭐야? 수정탑인지 뭔지 아는 걸 더 만들어.
수정탑이 필요합니다.
내가 널 필요로 하는 것만 할까? 수정탑인지 뭔지 아는 걸 더 만들어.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전투가 펼쳐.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어둠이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놈들을 쓰러뜨려라. 신속하게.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사원이 절반쯤 활성화됐습니다. 방어를 늦추지 마십시오, 사령관님.
수정탑이 부족합니다.
수정? 그게 뭐야? 수정탑인지 뭔지 아는 걸 더 만들어.
어둠 속에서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수정탑이 필요합니다.
내가 널 필요로 하는 것만 할까?
시간 정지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수정탑이 부족합니다.
그게 뭐야?
어둠 속에서
그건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해. 내 말 믿어.
명령을 따르겠다. 어둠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그럼 처치해야지.
우리 나 여기 어둠 속 전투가 펼쳐져. 네 능력을 원하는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나 여기
거긴 소환할 수 없습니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차가운 것.
그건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해.
수정탑이 필요합니다.
내가 널 필요로 하는 것만 할까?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적 낙하기 감지. 그림자 파수 배치 준비 완료.
그건 우리 동력장 안에 배치해야 해. 내 말 믿어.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천정석은 2개입니다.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여기 어둠 속에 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나는 원하는 나 우리 난 공허
그건 공격당하는 게 제약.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연구가 완료됐어. 가서 뒤집어지라고.
이제 남은 천정석은 하나뿐입니다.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아몬이 하수인들을 보냈구나.
그건 공격당하는 게 제약.
거기엔 소환할 수 없습니다.
천정석이 모두 파괴됐습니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누워서 떡 먹기지.
그건 공격당하는 게 제약.
수정탑이 부족합니다.
내 말 수정. 그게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전투가 펼쳐져.
수정탑인지 뭔지 하는 걸 더 만들어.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원하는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심장이다. 도움을 우리 원하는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적 낙하기 감지.
은폐 유닛이 그 기술은 너희만의 것이
수정탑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불쌍한 탐사정들이 위험에 빠졌어.
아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몸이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놈들이 수정탑을 부수고 있어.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무서워라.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기지가 지금 위험해.
적 낙하기 감지.
전투가 펼쳐졌다.
적 낙하기가 감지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여기 어둠 전투가 펼쳐졌다. 전투가 펼쳐졌다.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준비가 거의 다 끝났습니다, 사령관님. 조금만 더 사원을 지켜주십시오.
옆에 동료를 믿어라. 함께라면 두려울 것이 없다.
공허 분쇄자 여러 마리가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놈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무차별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공허 분쇄자가 제거됐습니다. 혼종 확인.
정신 바짝 차려. 부관이 혼종을 감지했어.
어둠 속에서 내가 왔노라. 전투가 펼쳐져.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정말 부족해.
전투가 펼쳐져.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나 여기 어둠 속에 있다. 제법이군. 내 능력을 원하는가? 우리에게 무엇을 적에게 우리 분노를 보여주자.
기지가 지금 위험해.
수정탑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소중한 광물이 바닥났나 봐.
적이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오, 무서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암흑기사단이 큰 타격을 입었다.
광물을 더 채취하십시오.
그림자 파수대가 준비되었습니다.
적들이 탐사정을 무차별 공격하고 있습니다.
사원이 준비를 마쳤습니다. 활성화하면 아몬의 남은 병력을 몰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